오늘은 실패를 승리로 바꾸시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승리 이야기입니다. 오늘 주인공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수아 하면 어떤 사건이 떠오르십니까? 여호수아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건이 아마도 여리고 전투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견고한 여리고성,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 같았던 그 여리고성을 앞에 두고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방법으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성적으로 순종하기 힘든 명령이었어요. 우리 다 알고 있듯이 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그런 명령이잖아요. 상식적으로 돈다고 해서, 성을 돈다고 해서 성이 무너지는 것은 사실 별로 이렇게 우리가 상식적으로 맞지 않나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명령을 내려주시죠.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상식적이지 않은 명령을 내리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하게 되어집니다. 결국 그 순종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그 힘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도저히 무너뜨릴 수 없는 그 여리고성을 이제 무너뜨리고 가나안 땅에 이제 입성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가나안에 이제 입성하게 되어지는데, 그렇다고 하면 이제 가장 견고한 성을 무너뜨렸으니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되어질까요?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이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뒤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승장구했을까? 승승장구했을까? 위대한 승리를 경험했어요. 힘도 얻었어요. 용기도 이제 생겼어요. 이제 앞으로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야, 도저히 우리가 쓰러뜨릴 수 없는, 넘어뜨릴 수 없는 저 성을 우리가 넘어뜨렸으니 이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면 우리도 승리할 수 있겠구나라는 마음이 들겠지요. 그러면 이제는 그 믿음 가지고 나아가면 되는 거죠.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용기 있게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지난 다음에 다음 성으로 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 성이 무엇이냐면 아이라는 성입니다. 아이. 아주 작은 성이에요. 쉽게 공략할 수 있을 것처럼 보여지는 성이에요. 그래서 12,000명의 인구가 살고 있는 작은 성, 여리고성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여호수아가 이게 마음을 이렇게 놓아버리는 거예요. 견고한 성을 볼 때는 이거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안 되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함께 기도하자, 우리 하나님 앞에 함께 물어보자. 그래서 함께 기도함의 자리로 나아가는데, 이제 아이성은 여리고성 보다가 그 성 보니까 너무 조그맣고 쉽게 무너뜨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도하지 않아요.
정탐꾼을 파견해봐요. 야, 가가지고 한번 살펴봐. 정탐꾼이 돌아옵니다. 정탐꾼이 보고를 해요. 여호수아님, 저 성은요 아주 작아가지고 그리고 힘도 없어 보여요. 한 2, 3천 명만 올라가서 우리 전쟁하면 우리가 이길 것 같아요 라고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의 실패가 여기서 나옵니다. 정탐꾼이 그렇게 보고를 했더라도 다시 하나님께 물어야지요. 하나님께 기도해야지요. 그런데 안 합니다. 될 것 같거든요. 쉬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올라갑니다. 3천 명의 군사를 보냅니다. 자기도 올라가지 않아요. 결과는 어떻습니까? 실패입니다. 대패하고 돌아오게 되어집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 그 강한 여리고성도 무너뜨렸는데 왜 그 작은 아이성 앞에서 무너지고 마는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았던 그 성도 무너뜨렸는데 근데 왜 이 작은 성을 하나 무너뜨리지 못하고 이렇게 실패하고 돌아왔을까? 왜 그랬을까요? 도저히 안 될 것 같이 여겼던 여리고성 앞에서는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자기 힘으로 충분할 것 같다고 여겼던 그 아이성 앞에서는 자기 힘을 써봅니다. 내 힘으로 되겠지. 그런데 그 아이성 앞에서는 패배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믿음의 원리입니다. 아무리 큰 문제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작은 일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패배하게 되어집니다. 실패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믿음의 원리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승리의 조건은 하나예요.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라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는 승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실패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것을 보면서 정신이 번쩍 드는 거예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을 때까지만 해도 야, 이제 우리는 가나안 땅 쉽게 들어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아이성 앞에 무너지는 걸 보니까 야, 이게 왜 이럴까? 왜 이럴까? 다시 생각해 보게 되어지고 그제서야 깨닫게 되어지고 어떻게 합니까? 옷을 찢고 장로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구나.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구나. 실패를 경험한 다음에 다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때 야, 왜 실패했어? 왜 나한테 기도하지 않았어? 왜 나한테 물어보지 않았어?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왜 실패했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여리고성을 함락하고 나서 하나님은 한 가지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것이 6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띄워주시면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여리고성을 취하고 나서 그 바쳐진 물건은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지게 되어지는데 그 바쳐진 물건에 손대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해 주셨어요. 그런데 7장 11절로 넘어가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스라엘이 범죄했다는 거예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왜 실패했는지 그 원인이 나오게 되어져요. 그들의 죄 때문이죠. 그 죄를 저지른 사람이 아간이라는 사람입니다. 아간. 무엇을 훔쳤습니까? 7장 21절에 보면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 은 200세겔, 금 50세겔을 훔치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되어지면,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얼마나 가치 있는 건지 우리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의 이제 약 얼마나 되나 따져봤더니 약 한 5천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5천만 원. 가장 좋은 상품으로 따졌을 때. 여러분, 5천만 원 정도의 그 물건을 훔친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거는 금액이 아니에요. 5천만 원이냐 뭐 1억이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다는 것이 죄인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1,000원이 됐더라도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다면 그것이 죄인 거지요. 그 죄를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아간의 죄를 확인하게 되어지고 그 아간을 어떻게 처리합니까? 훔친 것을 확인하고 아간과 그의 가족들과 가축들과 모든 장막들 다 소유를 다 아골 골짜기로 끌어와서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만들어 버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싫어하시고 그 죄에 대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철저하게 처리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죄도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이렇게 해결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죄에 대해서 딱 해결이 되어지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때서야 끝이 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것이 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훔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훔친 것이 죄가 되어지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아간한 사람의 죄잖아요. 여러분, 아간이 지은 죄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누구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한 사람의 죄가 아니라 그것이 누구의 죄다? 이스라엘 공동체의 죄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내리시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아, 목사님 그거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 한 사람이 죄 지었는데 왜 공동체가 다 그렇게 벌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입니다. 한 사람이 거룩하지 않은 것이 온 공동체가 거룩하지 않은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여기시는 거예요. 마치 그런 거죠. 여기 물이 있잖아요. 물이 한 컵이 있는데 매일 이렇게 물 떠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물이 있는데 제가 물에다가 침을 이렇게 한번 뱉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 물이 깨끗한 물일까요? 아니면 약간 더러워진 물일까요? 어때요? 여전히 깨끗한 물이에요? 아니잖아요. 제가 여기다 침 한번 뱉어가지고 갖다 드리면 드실 수 있으시겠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제가 깨끗한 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 물 안에 조그마한 이물질이 들어가도요, 이 물이, 이 컵 안에 있는 물이 다 오염이 되어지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공동체라는 것은요, 함께하는 공동체 안에 죄가 들어오게 되면 그 공동체가 다 그 죄로 인해서 더럽혀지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하나님께서는 벌을 내리시는데 그 벌이 바로 아이성의 실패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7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좀 길지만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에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서 제하기까지는 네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아멘. 백성을 모아라, 거룩하게 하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백성의 거룩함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내일을 위해서, 내일의 무엇을 위해서? 내일의 승리를 위해서. 아이성의 전투에 실패했어요. 그러면 내일은 승리해야 되는 것이죠. 그 승리를 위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거룩하게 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 그거 잘못됐잖아, 그거 죄잖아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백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아니에요 하나님, 그거 내가 죄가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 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살잖아요.
왜 다른 사람들 그렇게 사는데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그거 아니야, 그거 죄야, 그거 잘못된 거야 라고 하시면 우리가 네, 하나님 이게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시편 66편 18절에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죄악을 품게 되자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만큼 죄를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오늘은 실패했지만 그러나 내일의 승리를 위해서 너희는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제일 먼저 우리가 그 실패를 승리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그 원리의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라는 거예요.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아간의 죄를 제거하는 것부터가 시작이었습니다. 우리의 승리의 첫걸음은 우리 안에 있는 아간을 처리해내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우리 안에 그 죄악된 것 우리가 제거해버림이 우리의 승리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승리의 발걸음을 내딛기 원합니다. 실패에서 다시 승리로 넘어가기 위해서, 우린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혼을 스스로 거룩하게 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간의 죄를 처리했어요. 한 번의 실패를 경험했잖아요. 여러분, 한 번의 실패, 그 실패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약이 되어졌어요. 이제는 스스로의 힘을 믿지 않아요. 내가 할 수 있겠지, 내가 저 자그마한 아이성 내가 쳐볼 수 있겠지. 아니에요. 이제 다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요. 여리고성 전투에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야 되는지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제는 아이성을 어떻게 무너뜨릴 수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근데 여리고성의 전투와는 다릅니다. 이제 성을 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이제 군인들을 준비시키고 매복시켜서, 매복이라는 것은 우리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몰래 숨어가지고 이렇게 기다리는 거예요. 매복시켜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전략을 말씀해 주시니까 여호수아가 이제는 그대로 순종하게 되는데, 맨 처음에는 몇 명이 갔어요? 쳐부수기 위해서 3,000명이 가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 아이성 전투에서는 3만 명이 갑니다. 이제는 내 힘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3만 명이 가서 5천 명은 매복시키고, 나머지 군인들은 이제 전면전에 나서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되어지면 그 전쟁에 누가 제일 앞장서 가냐면 여호수아가 앞장서 갑니다. 여호수아가 자기 몸을 사리면 매복하는 중에 자기가 거하면 되는데 아니요. 여호수아가 제일 전면전에 나서게 되어지는 거예요. 목숨을 걸어야 되는 가장 위험한 지역에 나서게 되어지는 거예요.
분위기가 달라요, 이제. 실패가 실패로 끝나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한번 실패했는데 그것이 그냥 실패의 경험으로 한번 끝나버리고 그리고 말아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그 실패를 가지고 무엇을 만드시기 원하시는 거예요? 승리로 만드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다시 말씀해 주시고 다시 거룩하게 하시고 다시 일어서게 만드시는 거예요. 왜 네가 어디서 자랐어? 너 어디서 자랐니? 전쟁터에서 자랐잖아. 여호수아는 위대한 장군이었어요. 모세와 함께 있을 때에 광야에서요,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우리 기억하잖아요. 모세는 산 위에 올라가서 지팡이 들고 손 들고 기도하고 나가서 싸운 사람이 누구예요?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는 장군이었다고요. 전쟁터에 나가야 되는 사람이에요. 1차 아이성 전투 때 여호수아는 전쟁터의 자리에 있지 않아요. 그래서 패배하게 되어져요. 대충 싸워도 이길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분, 전쟁에서 대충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전쟁은 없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영적 싸움을 싸워야 되는 예수의 사람들입니다. 영적 싸움은요, 대충 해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전쟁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을 의지하고 나가서 힘을 다해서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되는 전쟁이 바로 우리의 영적 전쟁이에요. 그 전쟁 가운데 나가는데 대충 기도하고 대충 말씀 읽고 대충 해서 나가면 이길 수 있겠지, 안 된단 말이에요. 정말 성령으로 무장하고 나가서 싸워야지 이길 수 있는 싸움을 우리는 싸워야 되는 사람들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대충 살아요, 믿음의 삶을. 실패를 경험하고 나니까 여호수아가 이걸 깨닫게 되어지는 거예요. 대충 하면 안 되겠구나. 대충 하면 안 되겠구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믿음의 삶 속에서 대충 하면 안 되겠구나 깨닫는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전쟁터로 나가요. 전쟁터로 나가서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10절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 앞에서 아이로 올라가매. 빨간 글씨로 이렇게 딱 해놨잖아요. 아침에 일찍이. 그리고 장로들과 더불어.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일찍이. 성실함이에요. 성실함. 그리고 더불어 함께함이죠. 함께함. 여러분, 믿음으로 나아가는 길에 우리는 성실함이 필요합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공동체는요, 교회 공동체는 혼자서가 아니라 함께함이 필요한 곳이에요. 함께함. 3장 1절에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싯딤을 떠날 때도 여호수아는 아침에 일찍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과 더불어 떠나게 되어집니다. 여리고성을 돌 때도요, 여호수아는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 일을 준비하게 되어집니다.
이게 여호수아의 강점이었어요. 성실함. 여러분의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성실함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전쟁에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믿으니까 이제 하나님 하시겠지. 그럼 나는 뭐 별로 할 거 없겠네? 이건 성실함이 아니죠. 여러분, 성실함은 무엇입니까? 믿기 때문에 내가 해야 되는 그 자리에 내가 가 있는 것이 성실함입니다. 내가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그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믿고 그 자리에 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그 자리에서 나의 최선을 주님께 드리는 것이, 이것이 성실함입니다. 믿음은요, 믿음이 이루어짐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그렇게 성실함으로 드려질 때에 하나님께서 그 성실함 가운데 역사하시고 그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어야 되죠. 그러니까 대충 살지 말라라는 거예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데 대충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함께 하라는 거예요. 함께. 더불어, 더불어. 교회는요, 교회라는 곳은 함께하는 자리잖아요. 함께. 여러분, 믿음 생활 나 혼자 하는 거 아니에요. 믿음 생활은요, 함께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셔서 혼자 열심히 예수 믿다가 천국에 와라라고 말씀해 주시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요, 예수 믿고 함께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이루어 가라라고 우리에게 교회를 맡겨주신 거예요. 교회가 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 나 혼자 독불장군처럼 일하는 자가 아니라 함께 더불어 일하는 사람이 되어져야 되는 거죠. 여러분, 일할 때요, 혼자 일하는 게 편할 수도 있어요. 혼자 일하는 게. 함께 일하게 되어지면요, 어떤 때는요, 기다려줘야 되고, 어떤 때는 아우, 저거 왜 저렇게 내가 가서 빨리 해주고 싶은 생각도 들고, 막 답답하기도 하고 막 그럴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끄덕끄덕 거리시네요. 예, 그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가 있어요. 근데요, 더불어 일한다는 건요, 그것을 참고 인내해주고 기다려주는 거예요. 왜? 조금 늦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 일을 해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이 세워져서 주님의 사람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지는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어떤 일을 이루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을 세워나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더 중요하죠. 기다려줘야죠. 인내해줘야죠. 참아줘야죠. 함께 해줘야죠. 그것이 바로 더불어라는 거예요. 더불어. 함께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제 함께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교회가 함께함으로, 성실함으로 그 믿음의 길 함께 걸어가서 승리를 맛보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이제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신 방법으로 나가서 싸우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전략은 성공했어요. 아이성에 있는 사람들이요, 첫 번째 전투에서처럼 야, 저 사람들이 또 왔네? 야, 우리 지난번에도 이겼으니까 우리 나가서 또 싸우면 이길 수 있겠지라고 하면서 전면전에 다 나섭니다. 성문을 열어놓고 모든 백성들이 다 나가가지고 군인들이 나가가지고 막 전쟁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도망을 갑니다. 전략이지요. 막 도망을 가요. 그러니까 야, 아이성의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야, 우리가 이겼구나. 또 도망치는구나. 막 쫓아갑니다. 그때 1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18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뒤를 돌아서 그 전면전에 나섰던 그 여호수아가 뒤를 돌아서 그 손에 잡은 단창을 가지고 아이를 가리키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단창을 가지고 가르칠 때에 이제 하나님의 신호가 되어집니다. 그때 누가 일어납니까? 복병들이 일어나서 그 아이성을 쳐들어가고 거기에 사람들을 다 죽이고 짐승을 죽이고 거기에 불살라 거기 성을 다 불태웁니다. 그리고 나서 이 전면전에 나섰던 사람들, 도망가던 사람들 다시 뒤를 돌아섭니다. 그리고 아이성에서 나온 사람들을, 군인들을 쳐부수기 시작합니다. 아이성의 사람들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뒤에 보니까 성도 불타고 있고, 그리고 성에 들어갔던 그 매복했던 사람 군인들도 다 나오게 되어지고 진퇴양난이에요. 갈 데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승리로 이 전쟁은 마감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볼 말씀은요, 26절이에요. 26절. 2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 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아멘. 하나님께서 단창을 들어 가리키라 했던 그 손을요, 언제까지 그것을 거두지 않아요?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하신 명령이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이 끝까지 이루어질 때까지 그 손을 놓지 않아요. 그 손을 들고서 단창으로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이 단창을 놓지 않는 거예요. 바로 이 단창은 마치 모세가 짚었던 지팡이와 같은 것이죠. 놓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요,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끝났다 하실 때까지 우리의 믿음의 여정은 끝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가 들어야 될 이 단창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도이고 우리의 말씀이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이고, 이것이 우리가 들어야 될 단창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끝날 때까지, 우리의 생이 다할 때까지, 주님께서 그만해라 하실 때까지 우리는 이 손을 놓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그 단창을 놓지 말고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단창을 놓지 마십시오. 내려오면 안 되는 거예요.
마치 그 아말렉 전투에서 모세가 들었던 그 지팡이를 들고 손을 올렸던 것처럼 우리는 내려오면 지는 거예요. 단창을 내리면 지는 거예요. 기도가 그쳐지면 지는 거예요. 다시 실패해요. 우리의 말씀의 삶이 우리가 그쳐지면 우리는 실패해요. 우리의 예배의 삶이 그쳐지면 우리는 실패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실패가 아니라 승리로 보고 싶습니다. 승리로 나아가길 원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이 단창 내려오지 않기를 원합니다. 근데 우리가 꼭 이걸 들고 있으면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이만하면 됐지. 이만하면 됐지. 한 70% 정도 이게 이겼어요. 70% 정도 이겼으니까 이만한 한 30% 정도밖에 안 남았네. 이만하면 됐지. 내려버리는 거예요. 기도하다가 이만하면 됐지. 여러분, 이만하면 됐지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만하면 됐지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진멸하여 바치기까지예요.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그것이 100% 이루어지기까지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가 100% 이루어질 때까지, 그때까지 우리는 그 손을 내리면 안 되는 거예요. 단창을 내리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길의 중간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끝까지 그 단창 붙들고 하나님께서 가라 하신 그 길, 믿음의 길 걸어가서 승리하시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승리는 우리의 승리입니다. 하나님의 승리, 우리의 승리. 그러니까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누구에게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꼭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만하면 됐지, 내 힘으로 이제 얼마든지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실패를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한순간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은 한순간에 이루어질 게 아니라 우리의 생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갈 때까지 우리는 이 삶을 살아가야 될 주의 백성들입니다. 우리의 이런 마음이 생겨버리면 끝까지 수고하지 않는 거예요. 이만하면 됐지 하면서 끝까지 수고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실패를 경험하게 되어지죠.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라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실패를 경험하고 있다면 우리가 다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일어나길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뭐예요? 스스로 거룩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고 하나님께 원하시는 그 거룩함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대로 우리는 이제 다시 하나님께서 나아가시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무엇으로요? 성실함으로, 그리고 함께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혼자서 안 되잖아요. 힘들잖아요. 그러면 부탁하세요. 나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줘. 창피하지 마세요. 기도 제목을, 내 기도를 누구에게 얘기해 주는 거 어떤 분들은 창피하세요. 그러지 마세요.
함께 기도. 우리는 형제, 우리는 형제 자매, 예수 안에서 함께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 단창을 내려놓지 말고 승리의 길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